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자, 내가 집을 샀어요. 근데 그 집에 들어가려고 했더니 모르는 낯선 사람이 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일어났습니다. 또 자주 일어납니다. 자, 오늘은요, 용인에서 일어난 부동산 신탁 사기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좀 낯설죠? 신탁 사기? 그런데 너무 자주 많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피해 당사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보시면서 이런 피해 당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뉴스 기사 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집에서 쫓겨나는 사람들, 신탁 사기를 아시나요? 네, 요 신탁 사기. 좀 낯선 용어지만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신탁 사기예요. 최근에 크게 터지는 바람에 언론에 이슈가 됐습니다. 자, 여전히 집에서 쫓겨나는 신탁 사기 피해 세입자. 자, 이게 어떤 이유인지 또 무슨 내용인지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뉴스 기사도 있어요. 네, 2024년 10월 신탁 전세사기 피해자 경매 중단 추진. 근데 현실적으로 이게 피해를 회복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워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이사 하루 전 내 집에 낯선 사람이 산다. 공인중개사도 당한 전세 분양 사기. 자, 어디냐면요. 경기도 용인 지성마을 그대가 크레던스. 네, 여기가 요번에 터졌습니다. 무려 피해자가 400명, 피해액은 700억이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사 보면 아, 왜 바보같이 저런 사기를 당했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자, 여기 사기 당하신 분들 중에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조직적으로 하다 보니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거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피해자가 무려 400명, 피해액이 700억이 넘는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자, 그러면 대체 이 신탁 사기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도요, 모르면요, 거의 90% 이상 당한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보시면서요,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네, 제목이 좀 재밌죠? 아까 용인 그대가 크레던스 관련 뉴스 기사인데 제목 앞부분이 제발 그만 좀 당하세요. 신탁 사기 속출. 내가 이미 계약금까지 다 냈는데 집에 들어가 보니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 상황이 생긴 거죠. 자, 이 사건이 언제 생겼냐면요, 2021년도에 생겼습니다. 피해자들이요, 반값 분양, 또 신축 아파트 할인 이런 말에 속아서 또 수천, 수억 원씩 투자를 했죠. 그런데 그 결과는 입주는커녕 돈도 날리고 또 법적으로도요, 불법 점유자로 몰려서 피해도 보게 됐습니다. 400명 이상이, 피해액이 700억이 넘습니다. 자, 여러분, 신탁 물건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신탁 등기. 신탁 물건은요, 부동산 소유권이 이미 신탁사에 넘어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내가 그러면 집주인이 아니잖아요. 실제 소유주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겁니다. 남의 돈, 남의 집으로 장난을 치는 거죠. 자, 좀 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파란색은 건축주라고 볼게요. 아니면 건물주. 여기 이제 신탁회사입니다. 신탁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맡기는 사람을 위탁자, 또 이걸 받아서 관리하는 회사를 수탁자라고 하죠. 그래서 이 둘 사이에 신탁 계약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신탁 등기가 되면서 이 건축주, 이 건물주의 이 부동산이 소유권이 네, 수탁자인 신탁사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미 소유권이 이 계약을 통해서 등기를 통해서 신탁회사로 넘어갔는데 아직까지도 사기꾼들이 이거 내 거야 라고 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분양 또는 이제 전세를 주면서 돈을 가로챈 겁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 사기꾼에게 사기를 당했을까요? 자, 이 사기범들은요, 이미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넘어간 상태인데, 우리 신탁회사에 동의 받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동의라는 말은 뭐냐면 관리, 수탁자가 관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원래 매매 또는 임대, 그러니까 전세나 월세를 할 때 대부분 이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계약서를 쓸 수가 있는데 동의를 받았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이 피해자들하고 계약서를 쓴 겁니다. 나중에 보니 신탁사의 동의는커녕 이분들이 무권리자로 피해를 보게 됩니다. 자, 여기 법원이 있죠? 이분들이 법원에 호소를 했겠죠. 우리 사기당했어요. 자, 그런데 이 법원이 뭐라고 했을까요? 당신들도 범죄자야. 왜? 실제 이 사기꾼하고 계약을 했는데, 자, 현재 소유권이 어디 넘어가 있죠? 이 신탁회사에 넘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사기꾼하고 계약을 하고 그 집에 들어간 살고 있으면 뭐가 되죠? 네, 불법 점유자가 됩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당신들 불법 점유자야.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돈 날리고 집에도 못 들어가고 또 법적으로 범죄인 취급까지 받으니 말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살면서 매매든 전세든 또는 월세든 계약서를 쓸 때 소유자가 신탁을 맡겨서 신탁에서 넘어간 그런 부동산을 계약할 때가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걸 모르고 계약을 하게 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신탁 등기, 신탁 사기, 또 신탁 물건 이런 것도 어떻게 계약을 해야 되는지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조금 어려운데 제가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전주지방검찰청 보도자료입니다. 임대 권한 없는 신탁 아파트를 무려 585명에게 임대한 전세사기 일당, 한 명이라 10명입니다. 이 10명이 조직적으로 하다 보니 네, 선량한 피해자가 생겨나는 거죠. 자, 여기 읽어보겠습니다. 대출 목적의 담보신탁. 네, 신탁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이제 담보신탁입니다. 이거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담보신탁으로 아파트 소유권이 수탁자, 그러니까 이제 수탁회사로 넘어간 거죠. 그럼 이제 이미 소유권이 수탁자에게 넘어갔는데 아직도 정상적인 임대 권한이 있는 것처럼 대학생, 은퇴한 노년층, 외국인 노동자, 법을 잘 모르는 이런 분들에게 속인 거죠. 그래서 5년간 무려 585명으로부터 58억 정도를 편취한 사건입니다. 자, 여기 피고인 등 범행 가담자, 네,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하다 보니 잘 모르는 분들은 또 실제로 부동산 어느 정도 알아도 걸려드는 겁니다. 네, 공소사실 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공사의 부동산 담보신탁 대출로 신탁을 맡기는 이유가 대출을 더 수월하게 더 많이 받기 위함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출로 아파트 소유권이 수탁자, 신탁회사에 넘어간 거죠. 이렇게 이전되어 임대 권한이 없음에도 수탁사 또 우선 수익자 동의 없이 시공사 명의로 임대하면서 정상적인 임대로 가정하여 임차인 289명으로부터 21억을 편취한 사기입니다. 정말 많이 생겨요. 정말 많이 생기니까요. 여러분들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신탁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관리신탁도 있고 처분신탁, 개발신탁 등등등이 있는데 이번 사건은 바로 부동산 담보신탁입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앞에 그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건축주가 있어요. 건물이 여기 보니까 있었죠. 부동산이. 근데 이거를 맡기는 거죠. 어디다? 신탁회사에. 이렇게 신탁 계약을 하고 신탁 등기를 하면 이 부동산이 신탁회사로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자기 거를 신탁사에 맡길까요? 소유권이 넘어가는데 네, 대출을 원활하게 더 많이 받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융권이 중간에 끼죠. 그러면 금융권은 왜 대출을 더 많이 더 잘해줄까요? 네, 요 신탁회사가 잘 관리를 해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죠. 일반인에게 맡기면 이 사람이 대출을 해주면 이걸 어디다 쓰는지 관리 감독이 잘 안 되잖아요. 이걸 여기서 해주니 요 금융권이 껴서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소유권이 넘어간 상태에서는요, 이 집을 팔거나 또 전세를 주거나 월세를 줄 때는요, 거의 대부분 이 신탁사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 동의 없이 계약을 하게 되면 사기고 또 그렇게 계약하신 분들은 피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 용인에서는 왜 이렇게 많은 피해자들이 생겨났냐면, 여기 법무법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이렇게 계약을 할 때는 이분들도 약간 의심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법무법인을 내세운 겁니다. 법무법인을 내세워서 피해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한 거죠. 걱정 마세요. 이 계약은 완벽히 안전합니다. 여기 신탁사도 동의했어요. 그러니 이 피해자들은 이 법무법인의 말을 믿은 거죠. 왜냐하면 믿을 수 있는 전문가니까. 그런데 이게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자, 사기범들은요, 신탁회사의 동의도 받지 않았고 수백 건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피해자들은 돈을 내고 계약서를 썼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법적 효력이 없는 그냥 종이 조각에 불과한 거죠. 나중에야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신탁 물건인지 아닌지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부동산 등기부등본. 네, 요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있냐? 여러분들 등기부등본 보면 갑구하고 을구가 있잖아요. 갑구는 보통 소유권에 관련된 사항이 있습니다. 자, 요 갑구에 나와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신탁 등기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등기 원인이 신탁, 신탁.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보면 이제 갑구입니다. 갑구에 신탁, 수탁자, 대한부동산 신탁. 네, 이렇게 신탁 등기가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그 등기의 원인이 바로 신탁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내가 갑구에 신탁이 등기가 돼 있으면 요거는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아, 실제 소유자가 넘어간 거구나. 자, 그러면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확인이 다 안 됩니다. 또 뭘 봐야 되냐면, 자, 여기 보시면 신탁 원부라고 돼 있죠. 제 2012-47호. 네, 신탁 원부를 봐야 됩니다. 자, 왜 신탁 원부를 봐야 될까요? 네, 이게 신탁 원부인데요. 이 신탁 원부 내에 수탁자와 위탁자가 어떤 계약을 했는지 자세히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우리가 어떤 계약 내용이 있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계약을 해야 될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계약을 할 때 등기부 등본 갑구에 신탁 등기가 돼 있으면 이제 아셨죠? 계약을 조심해야겠구나. 그런데 어떤 계약 관계에 되는지는 우리가 알 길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 방법이 바로 신탁 원부를 보시면 돼요. 아까 보셨던 부동산 신탁 원부. 이건 이제 등기소 가서 뗄 수도 있고요. 또 인터넷상에서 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이걸 봐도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계약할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 꼭 인지하시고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안전하게 계약하면 좋을까를 말씀드리기 전에 피해자들의 현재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계약할 때 주의할 것 같아서 현재 피해자들 상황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 사기꾼하고 사기 계약을 해서 현재 살고 계신 분들 어떤 상황일까요? 네, 안타깝지만 전부 다 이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놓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탁사가 이 사람이 은행에 제때 이자를 갚지 않으면 이걸 보통 이제 공매를 통해서 매각을 하고 금융권에 그 돈을 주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소유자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이분들은 퇴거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여기 들어갔던 돈 다 날리게 되는 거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신탁사는 여기 사기당한 이 안타까운 이분들을 상대로 또 손해배상 소송을 합니다. 왜 그렇죠? 네, 불법 점유. 그럼 불법 점유를 뭐 1년 하는 사람도 있고 2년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당신들이 산 기간 동안 불법 점유를 했으니까 월세 내세요 라고 이제 소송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부 피해자들은요, 1억에 가까운 배상금을 물어낸 분도 있다고 합니다. 참 안타깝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법원은 당신들 안타깝지만 이 계약 무효다. 그래서 당신들은 불법 점유를 하고 있었으니 자, 여기 신탁회사에 살았던 기간 동안 월세 내세요 라는 이제 판결을 받는 겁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질 것 같아요. 그죠?
생각해보세요. 내가 사기당한 것도 너무 억울하고 돈도 날리고 내가 범법자가 돼서 여기에 대한 피해 보상도 해줘야 되고, 이렇게 신탁 사기는요, 그냥 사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2차, 3차 피해를 보게 되니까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피해 예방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재산을 지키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메모 준비되셨죠? 자, 첫 번째, 계약 상대방 확인하기. 네, 이건 당연히 하고 계시죠. 그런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등기부등본 갑구에 신탁 등기가 돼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여기 나온 사람이 실제 소유주가 아니구나. 자, 그러면 그 다음 뭘 확인해야 되죠? 신탁 원부를 확인하셔야 했죠. 여기서 제가 권해드린 것은 가능하면 모르면 계약하지 마시라는 거고, 굳이 계약을 해야겠다 라고 하시면 반드시 신탁 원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등기부등본에 보면 이렇게 신탁 등기가 돼 있죠. 등기 원인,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 그 원인이 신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수탁자, 여기 보면 이제 대한부동산 신탁으로 넘어간 거죠. 이미 소유권이 일로 넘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신탁 원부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탁자하고 수탁자 간에 어떤 계약이 있는지를 이 신탁 원부를 통해서 확인하면 되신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신탁 원부 내용이 너무 많고 법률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봐도 쉽게 이해할 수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세 번째, 너무 싼 가격은 의심하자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시중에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런 거 많이 걸려져 있어요. 뭐 반값 분양, 특별 할인. 그러면 여러분들 시선이 갈 거 아니에요. 마음이 흔들립니다. 이런 헐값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50% 파격할인분양, 또 시세보다 1억 저렴한 전세. 자, 이런 것들은요, 거의 90%는 사기라고 봐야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꼭 계약하겠다. 그럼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신탁원부, 신탁 등기된 걸 내가 인지를 해도 신탁 원부를 받아서 내가 봐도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부동산 전문 변호사를 통해서 이게 문제가 없는지 또 어떻게 계약서를 써야 되는지 상담을 통해서 조언을 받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피해 예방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계약 상대방 검증하기. 이 단계를 소홀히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봤더니 신탁 등기가 돼 있다. 그러면 뭘 보랬죠? 네, 신탁 원부를 확인하자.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있어요. 너무 어렵다. 일반인들이 봐도 어렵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하자가 없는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싼 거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공짜가 없어요. 싼 게 비지떡입니다. 너무 싼 것에 대해서는 덥석 물지 마시고 반드시 두 번, 세 번 체크해서 안전하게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신탁물건, 신탁 등기, 이게 생소하게 들리시겠지만 시중에는 이런 거래가 굉장히 실제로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걸려들게 되면 네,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뭐 매매 또 전세, 월세 계약할 일이 많으실 거예요. 그때 갑구에 신탁 등기가 돼 있다고 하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런 절차에 따라서 안전하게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